아멘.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향하여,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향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와야죠. <laughs> 제가 아내를 보면서 하면 설교에 담대함이 있어서 예. <laughs> 약속했으면서 잘 안 오려고 그래. <laughs> 인생에 있어서 시작도 있고 과정도 있고 또 끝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끝이 참 중요해요. 끝이 중요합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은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일을 하든지 끝이 참 중요하다. 어떻게 끝나느냐가 참 중요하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참 우리에게 위로와 또 소망을 주는 성경입니다. 이단들은 이걸 잘못 이용해요. 요새도 뉴스만 이제 틀면 막 여러 종류의 이단들이 막 나오는데 요한계시록을 잘못 붙들고 있기 때문에 또 잘못된 곳으로 이끄는 것이죠. 근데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건 그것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것은 성도의 참된 위로예요. 팍팍하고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너무나 큰 힘, 또 기쁨, 영적인 즐거움을 주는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하늘에 반짝이는 별과 같아요. 영원하지 않은 세상을 살지만 영원한 곳을 바라보고 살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성경이 요한계시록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마지막에 있을 잔치를 말합니다. 마지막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성도의 삶은 마지막은 잔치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 찬양도 있잖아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거기서 신부가 바로 우리입니다. 남녀 구분 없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부는 혼인잔치를 기다리는 신부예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마지막이 혼인잔치니까 그거보다 더 성공한 인생이 없죠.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성공을 인생 중에 거두었다 해도 마지막에 실패했다면 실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많이 실패를 경험했다 해도 마지막에 성공한다면 7.8개 한 사람이 되는 거죠. 이건 세상에서도 똑같이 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 삶이 하나님 앞에서 승리가 보장된 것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인데요. 우리 자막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너무너무 즐거워요. 너무 즐겁고 너무 깊은 말씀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우리가 초청을 받았고 우리는 그 잔치의 주인공들이죠. 신부가 준비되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정하신 우리의 운명이에요. 거스를 수 없습니다. 저도 아버지가 비교적 일찍 또 불현듯 우리 가족 곁을 좀 떠나셨어요. 어머니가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너무 힘들었죠. 그런데 저에게 특별히 은혜가 됐던 위로는 다른 건 다 위로가 적었는데 예배를 한번 드리는데 장례 예배를 한번 드리는데 설교자가 그런 얘기를 해요. 마음에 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 누구나 한 번은 다 죽는다. 누구나 한 번은 다 죽는다. 그죠? 누구나 다 가는 길이다라는 것. 나만 그렇다면, 우리 가족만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만 그렇다면 세상에 그렇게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누구나 다 가는 길이죠. 조금 빨리 혹은 조금 늦게, 거기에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나 다 가는 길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저희 막내가 어디 책에서 봤는지 불로초가 있니? 그거 먹으면 진짜 안 죽니? 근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정하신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계시록에서는 그것을 첫 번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두 번째 사망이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 심판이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내일 계시록 말씀이 나오는데요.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둘째 사망과 상관이 없어요. 사망에서 생명에 이르는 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심판에 이릅니까? 이르지 않습니까? 심판에 이르지 않아요. 영생과 영벌을 나누는 심판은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 심판 날은 우리는 상받는 날이에요. 칭찬받는 날입니다. 이 말씀이 그리스어 헬라어 시제로 참 중요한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는 이 말씀의 시제는 현재 완료예요.
동작이 계속 되는 것을 현재 완료라고 하죠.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그것은 계속 지속 중입니다. 죽어봐야 눈 떠봐야 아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은 이미 하나님 품 안에 있어요. 이 땅에서 눈을 감으면 하나님 품 안에서 눈을 뜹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품 안에서 눈을 뜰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계시록 말씀이 주는 큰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 안에 충만히 받아야 합니다. 어렸을 때 시험 보고, 그때는 체벌이 있었어요. 요새는 선생님들이 안 때린다네. 옛날엔 막 회초리 갖고 다녔어, 선생님들이. 그리고 우리 학교는 중학교 때 이렇게 발바닥을 때린 선생님들이 많았어요. 발바닥. 그 혈액순환이 좋다고 막, 네, 그거랑 연결지어서 하는데 그 애들이 막 덜덜덜 떨어요. 시험 점수 나오는 날. 막 1점에 한 대 그러면 막 떨잖아. 그 선생님들은 메타장 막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뭐 영적으로 보면은 두렵고 떨리는 시간이 그날이죠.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두려워 떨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저는 요새 기도도 많이 나오고 좀 나름 긴장하는 게 우리 관세 협상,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8월 1일부터 25% 관세예요. 근데 일본이나 유럽은 다 15%로 끊었어. 저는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나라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나라도 그 수준으로 됐으면 참 좋겠다. 예. 사실 우리나라 FTA를 맺어서 무관세였어요. 관세가 제로였어요. 그러니까 15%보다도 오히려 더 낮아져야죠. 그쵸? 그러니까 떨리는 거예요. 이제 내일 31일 8월 1일부터 시행인데 내일 결과가 나올 텐데 어떻게 나올까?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서 또 세계 선교에 귀하게 쓰임받아서 자동차가요 25% 관세 부과되면은요 100만 원짜리가 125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 경쟁력이 다 없어집니다. 참 이 트럼프 대통령도 대단한 길 한 것 같아요. 전 세계를 이 자유무역 협정이라는 것들을 다 무력화시키면서 다 굴복시켰어. 뭐 힘에 놀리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도 하나님이 좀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다 긴장하면서 내일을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면 좋겠다. 근데 영적으로 보면 마지막 때에 그 심판이 있는데 우리는 이미 어린 양의 혼인잔치 신부로 준비된 자들에게 그것과 상관이 없다라는 것에서 얻는 위로가 너무너무 큽니다. 불안하지가 않아요. 언제 부르셔도 언제 이 땅을 떠나도 우리는 하나님 품 안에 거할 것입니다.
대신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준비해야 할 것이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청받았고 신부라는 신분을 가졌지만 그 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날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은요, 결혼식이 크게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가정끼리 하나가 되는 걸 양가가 이제 혼사를 치러서 합쳐진다는 것을 서로 만나서 이야기를 해요. 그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 문화권에서 약혼이랑 비슷해요. 약혼. 혼약을 합니다. 혼인하기로 약속을 해요. 그런데 유대 문화권에서는 이게 굉장히 구속력이 강해요. 사실 식만 올리지 않았다 뿐이지 결혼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혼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것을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이혼을 하든지 아니면 한 사람이 죽든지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을 때 주의 뜻대로 여종에게 이루어지리다라고 수태고지를 받았을 때 고백한 그 고백이 참으로 귀한 거죠. 결혼한 것과 상관없는데 처녀가 애를 배는 그 상황도 다 받아들이잖아요. 그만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혼약의 시기가 이 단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중요한 것은 그때부터 대략 1년 정도 혼인 예식을 치르기 전까지 남녀가 따로 삽니다. 약혼을 했지만 혼인 예식이 이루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과 마찬가지지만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살아요. 이 기간이 신부로서는 자신의 정결을 증명하는 기간에 해당돼요. 그런데 이 1년의 기간, 대략 1년의 기간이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치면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기다리는 교회가 겪고 있는 시간이에요. 교회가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약혼자입니다. 하지만 아직 혼인 예식은 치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혼약을 체결하고 맺고 이제 1년 정도 따로 있는 시간, 교회가 이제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자 보세요. 혼인 예식을 기다리는 신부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혼인 예식을 기다리는 신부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신랑과의 혼인 예식을 사모하면서 기다리면서 정결한 모습으로 거룩한 삶으로 우리 자신을 단정히 꾸미고 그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의 시간입니다. 혼인 예식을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혼인 예식에 깨끗한 세마포, 린넨 옷을 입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 그날에 우리가 입을 것인데 이 옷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결혼 예식을 기다리며 그날을 고대하며 신랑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결하게 순결하게 자신을 돌보고 거룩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옳은 행실이에요. 충절과 순결을 신부로서 잘 지키는 시간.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다리면서 해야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린 사람은 그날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성대하게 치러질 거예요. 큰 즐거움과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큰 환영을 받을 거예요. 그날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하고 그날이 오늘의 삶을 지배해야 돼요. 그날을 고대해야 돼요. 저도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새벽송 돌잖아요. 새벽송. 새벽송 돌아보셨죠? 지금 생각해도 막 마음이 설레요. 새벽송 돌 때. 크리스마스 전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러면 그날이 제 어린 마음에 너무 소중하고 기다려져서 제가 신는 신발 중에 가장 좋은 신발, 프로 월드컵 신발. 그거 엄마가 잘 빨아주면 일부러 안 신고 따뜻하게 아랫목에 말려서 이불 속에 싹 덮어둬요. 그리고 허름한 거 신고 학교 다니고, 그거는 언제 신는가? 새벽송 때 신는 거예요. 근데 새벽송은 깜깜해서 잘 보이진 않더라고. 그래도 기다리면서 내가 지금 비록 이렇게 허름한 걸 너희들 앞에서 신고 있지만 나에게는 새 신발이 기다리고 있다. 그거 새벽송 때 신을 거다. 근데 그 마음으로 위안을 얻는 거예요. 위로를 얻는 거예요. 크게 보면, 넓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바로 그렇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기다리고 고대하고 그날을 소망하면서 지금 참아야 돼요. 인내해야 돼요. 희생도 감수해야 됩니다. 견뎌내야 할 것도 있어요. 비난과 조롱과 세상의 손가락질이 있더라도 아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반드시 있다. 그리고 나는 그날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나 비록 땅을 벗하며 지금 살고 있지만 영원한 천국이 내 진짜 고향이며 그날을 고대하는 마음으로 나는 오늘을 산다. 이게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이죠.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잔칫날을 위해 아껴야 한다. 잔칫날이 없으면, 그날이 없으면, 이 세상이 전부이면 즐기는 게 당연하죠. 세상 사람들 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요. 너무너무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한 거죠.
그리고 아끼고 참고 견디고 버티고 인내해야 그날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춘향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춘향전이 그렇게 좋았어요. 춘향이가 이도령 기다리면서 온갖 수모와 내 수청을 네가 아직도 거부하냐 막 그런 변사또가 그래도 다 견뎌내잖아요. 그러기에 클라이막스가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암행어사 출도할 때 만약에 다 즐기고 뭐 다 참아내지도 않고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재미 보고 즐겁고 다 한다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영광이 기대하기 어렵겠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 마음으로 그리스도 때문에, 신부된 나의 신분 때문에 그날을 기대하면서 참고 인내하고 견뎌내는 모습이 있을 때 그날의 기쁨이 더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며 채워야 할 것은 나는 복받은 자라는 생각이에요. 우리 마음입니다. 우리 심령을 다스리는 주님의 생각이에요. 우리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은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여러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초대받은 줄로 믿습니다. 초대받지 못하면, 그쵸, 당황스럽잖아요. 세상에 그거보다 슬픈 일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저도 뭐 잔뜩 사고 뒤에서 줄 잔뜩 서 있는데 막 카드를 안 갖고 오고 그러면 얼마나 그 상황이 당황스러운지 몰라요. 너무너무 당황스럽죠. 세상에서 작은 일도 그렇게 당황스러운데 마지막 때에 청함을 받지 못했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바꿔 얘기하면 우리는 청함을 받았기 때문에, 초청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복받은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 눈을 감고 하나님 품 안에서 눈을 뜬다는 것은 너무너무 큰 복이죠. 이번 주 설교에서 주님이 폭로하시죠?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고 그 안에 있던 군대 귀신 돼지떼에 들어가게 했을 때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벼랑 끝에서 다 몰사하는 그런 광경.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두 사람이 있습니다. 두 모습이 있죠. 하나는 온전해진 사람이에요. 귀신 들렸는데, 군대 귀신 들려서 정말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했는데 온전해져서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치던 돼지떼가 다 없어진 거예요. 몰사해서 2,000마리나.
그런데 사람들은 무엇을 더 소중히 여깁니까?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까? 온전해진 한 영혼이 아니라 없어진 돼지떼에 대한 아쉬움이 커요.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떠나가 주시기를 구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도 폭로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가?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가장 큰 기쁨이에요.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입니다. 주님도 우리가 구원의 기쁨, 아, 나는 복받은 자다, 청함을 받은 자다, 세상에 만나는 작은 어려움이 이런 큰 복을 빼앗을 수 없다라고 믿고 기뻐할 때 구원을 선물로 주신 주님도 기뻐하시죠. 카페에 이렇게 놀러 오는 아이들 있는데 아이스크림 사주면 너무 고마우면서 환장하는 듯이 막 달려들 때가 있어요. 너무 기뻐하면서, 그죠? 근데 가끔 어떤 아이들은 가정교육을 잘 받은 것 같아요. 안 먹어요. 그리고 단 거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요. 막 그런 애들도 있고 그래요. 물론 그건 그렇다 치는데 주는 입장에서 너무 시큰둥하니까 기쁘진 않아. 하나님께서도 구원을 당연히 여기고 그런가 보다 하고 시큰둥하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힘든 일이 있어도 고난을 만나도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 자녀다. 어린 양의 초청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다. 나는 복받은 자다. 이렇게 감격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남는 것은요, 사람도 아니고 재물도 아닙니다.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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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는 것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죠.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초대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는 복받은 자다. 우리 한번 따라서 나는 복받은 자다. 네, 구원받은 자입니다. 이것과 비교해서 더 큰 복은 없어요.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영적으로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향해 가는 자들입니다. 순례자들이죠. 이 기간에 우리는 그날을 고대하며 신랑이신 주님을 생각하며 많은 유혹을 이겨내야 하고요. 또 사역하면서 견뎌내야 합니다. 또 복받은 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일에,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아야 해요. 그 무엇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복보다 더 큰 것은 없습니다. 그 무엇도 우리에게 있어서 그 큰 복을 빼앗아갈 수 없음에 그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향해 가매 견뎌내고 또 인내하며 나아가고 그 자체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세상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능력의 종들 다 되시기를.